안녕하세요, 박 대표입니다. 지난주에 대한조선이 좀 등락이 있었죠? 일단 좀 올라오긴 올라왔습니다. 9만원 시도가 나왔었는데요. 돌파는 하지 못하고 종가에 다시 밀렸는데 차트 보시면은요, 공모가 5만원짜리입니다. 더블 이상 올랐었죠. 그리고 한 40% 빠졌다가 직전 저점 775 테스트를 했습니다. 다행히 들어올리긴 했는데 살짝 불안하죠. 한 번 더 깼다 갈 수도 있고 바로 갈 수도 있습니다. 이 대한조선은 다른 종목이랑 상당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먼저 보시면 여기 밑에 KHI와 삼성증권 두 회사 다 뭡니까? KHI는 전문 투자그룹이고 삼성증권 사모펀드가 물량을 들고 있습니다. 대주주 둘 다 조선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목적은 수익이죠. 이익을 환수하려고 그럴 겁니다. 두 번째, 유통 물량이 12%밖에 없는 품절주입니다. 이 두 가지가 주가의 가장 큰 변수가 될 겁니다. 당연히 KHI와 사모펀드는 주식을 가능한 한 땡겨서 팔아먹으려고 그럴 겁니다. 그리고 물량이 없다는 부분, 급등 급락 리스크가 있다는 얘기죠. 호가 공백이나 이런 것 때문에 주가가 확 올라갔다 확 빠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급적인 측면에서 보시면은요, 먼저 오른쪽에 보이는 건 대차잔고입니다. 대차가 많이 늘어났다. 공매도 압력이 커집니다. 그리고 신용융자와 담보대출 금액도 늘어났습니다. 일단 공매도가 개입될 가능성이 크다. 공매도였다가 숏커버, 스퀴즈 가능성이 있고요. 신용이나 담보대출이 늘어난 부분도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급등 급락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안 그래도 물량이 없는데 먼저 대한조선 신용이나 담보대출이 많이 늘어났고 공매도 이거 무시 못합니다. 그리고 물량이 적기 때문에 기관 외국인보다는 개인들 비중이 높은 종목입니다. 공모가 5만원짜리가 더블 났다가 40% 빠지고 반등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과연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바로 올라갈 것인지 아니면 다시 빠졌다 갈 것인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중요한 거는 세력들, 그게 개인이든 강남 큰손이든 기관이든 외국인이든 그들의 기술적 신호와 패턴을 포착하면 됩니다. 세력들의 매집 매도는 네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매수할 때 저가 매수, 구간 매수, 근저고가, 시장가입니다. 가장 낮은 단계 매수죠. 10만 주 팔고 20만 주 사는 그런 전술입니다. 물량을 적게 해서 받는 거죠. 이거를 캐치하면 됩니다. 이게 1단계에서 2단계, 3단계 가면 주가는 제대로 방향을 찍고 올라갑니다. 2단계부터는 상방으로 간다는 얘기죠. 이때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됩니다. 3, 4단계 정도 가면 그때는 팔아야 됩니다, 여러분. 주가 급등하기 때문에. 이런 기술적 신호와 패턴을 포착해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그거요. 최근 이슈에 대한 분석, 차트적인 부분, 대응 전략 리포트 순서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일단 보시면은요, 대한조선 뭐 여러 가지 이슈가 나왔는데 조선업 관련해서 전문 투자 그룹이죠. KHI. 계열사 중에 K조선이 있고 대한조선이 있는데 STX 조선해양이었죠. 이거 이번에 매각합니다. 이 부실했던 회사를 인수해서 살려놨습니다. 대한조선도 마찬가지겠죠. 올해만큼 조선주가 스펙이 좋을 때는 없습니다. 차트를 하나 보여드릴 텐데 여러분, 한화오션입니다. 옛날에 대우조선해양이죠. 연봉을 보시면은요, 2004년에 주가 급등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20년 만에 올라오죠. 2004년에는 여러분 중국 세계 공장이 되면서 조선, 원자재, 기계, 철강, 해운 이런 게 갔습니다. 이때가 첫 번째 슈퍼사이클이었고요. 두 번째 슈퍼사이클이 코로나 끝나고 시작됩니다. 물동량이 늘어났고 배들의 친환경 수요, 교체 시기가 도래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업황이 완벽하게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올해가 3년 차거든요. 실적, 수주잔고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한화오션도 그래서 여러분 산업은행이 블록딜로 팔고 있습니다. 당연히 KHI 이번에 대한조선도 매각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 염두에 두시고 대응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마스가 사실 중소형 조선사는 별로 수혜가 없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낙수 효과가 별로 없죠. 그래서 마스가 야드를 빌려주겠다. 중소형사들도 마스가 관련해서 지원을 해주겠다는 겁니다. 한화오션, HD현대 뭐 이런 기업들 빼고 작은 기업들 MRO 관련해서 구체적인 지원 방향이 나온다. 그리고 실제로 해남 대한조선 조선소는 수주가 하나도 없습니다. 말만 떠들었지 나온 게 없다는 얘기도. 수주 탱커 6척이 전부입니다. K조선. 고사위기. 근데 이 기사가 나온 게 언제냐면요, 주가가 한참 빠질 때였습니다. 8월 7일, 8월 초였어요. 계속 내려가는데 이 얘기가 나옵니다. 왜 갑자기 이런 얘기를 터뜨리는 걸까요? 개인들의 심리를 자극하기 위해서입니다. 개인들의 심리는 피어와 포모입니다. 공포, 기대감. 내려가는 국면이니까 피어죠. 이거를 극대화시켜서 물량을 털겠다는 겁니다. 세력들의 속임수라고 할 수 있죠. 기사가 뜨는 것도 잘 봐야 됩니다, 여러분. 한참 내려가고 있는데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털 수밖에 없죠. 왜? 개인들이나 신용이나 담보대출 이런 걸 털겠다는 겁니다. 얼마 전에 여러분 원전 대표적인 종목이 있죠. 두산 에너빌리티가 급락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51,100원까지 순간적으로 확 빠져버리죠. 이거 왜 빠진지 아십니까, 여러분? 두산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들의 신용이나 담보대출이 늘어났기 때문에 이거를 털린 거죠. 두 번째, ETF 손절매. 세 번째, 공매도입니다. 흡사하죠? 대한조선이랑. 두산보다 대한조선은 훨씬 물량이 적은 종목입니다. 언제라도 이렇게 갑자기 급등락이 나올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 대한조선 같은 경우는 특히 갑자기 터지게 되면, 악재가 터지게 되면 급락, 그 다음에 아니면 반대면 슈팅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물량이 없다는 거. 그리고 수요 예측. 이번에 100만 주 상장이 됩니다. 103만 주죠. 락업이 풀리죠. 근데 이게 악재라고 할 수 있나요? 악재 아니죠. 유통 물량이 워낙 없는데 이거 여러분 103만 주 상장돼봐야 티 안 납니다. 오히려 물량이 늘어나면 기관 외국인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호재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상장된 다음에 빚부터 갚겠다. 원래 그 제조회사들은 상장되면 그 돈으로 뭐를 합니까? 일반적으로 시설 투자 뭐 이런 거 하잖아요. 공장 짓고 장비 들이고. 근데 얘네는 부채 비율을 100% 밑으로 떨어뜨리겠다. 왜? 빚이 많은 기업은 팔기 힘듭니다. 인수하기 힘들죠. 빚을 줄이면 기업 가치가 올라가고 매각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여러분. 바로 이거죠. 재무구조를 개선시키겠다. 그리고 영업이익이 84% 증가했죠. 이익률이 여러분 22%입니다. 어마어마하죠. 바로 최고의 스펙입니다. 빚, 부채 비율 떨어뜨리고 이익이 최고치를 찍었을 때 당연히 매각입니다. 올해가 아마 가장 팔기 좋은 시기가 아닌가. 그리고 흑자 전환했죠. K조선 매각합니다. 매각대금 5천억, 우선협상 대상자 선정. 아울러서 유통비율이 12%밖에 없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물량이 없다는 건 여러분 high risk high return이에요. 올라갈 때 급등하고 내려갈 때 급락합니다. 팔 기회가 없을 수 있어요. 이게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일단 대한조선 가장 중요한 건 뭐죠? 최대 주주들이 전부 다 사모펀드 아니면 투자회사입니다. 경영이 목적이 아니죠. 수익입니다. 두 번째, 물량이 12%밖에 없는 품절주고요. 세 번째, MRO 관련해서 중소형사 지원을 해주겠다. 그리고 103만 주 상장됩니다, 여러분. 이거는 악재가 아니죠. 호재입니다. 그리고 빚부터 갚겠다. 영업이익률이 최고치를 경신했다. 이 5번과 6번 최고의 스펙입니다. 결국은 매각이죠. 그리고 같은 계열사 K조선은 매각이 이미 결정됐습니다. 일단 중요한 건 뭐냐면 이 KHI가 대한조선을 매각할 가능성이 큰데 블록딜 보고서가 이미 나왔다는 겁니다. 박 대표가 매주 토요일날 참석하는 주간 정보회의가 있습니다. 강남이나 여의도에서 하는데 마스터 PB, 사모펀드 매니저, 외국계 증권사 직원이나 운용사 직원, 중앙언론사 기자들이 들어오는데요. 여기서 KHI의 블록딜 보고서를 입수했습니다. 누구한테 얼마에 넘길 것인가? 이 보고서에 따라 대한조선 대응 전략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차트적인 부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상장하고 바로 급등했죠. 그리고 계속 빠집니다. 40% 빠졌어요. 여기서 이동평균선이 수렴하고 있습니다. 내려오면서. 그러면 둘 중 하나죠. 급등 아니면 급락입니다. 중간은 없을 겁니다, 아마. 여기서 올라갈 것이냐 내려갈 것이냐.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신용이나 담보대출이 더 늘어나겠죠. 따라 사느라고. 호머입니다. 내려갈 때는 담보 부족이 발생하고 반대매매가 나갑니다. 더 많이 빠질 수 있고 더 올라갈 수 있죠. 왜냐하면 올라갈 때 공매도 세력까지 개입이 됩니다. 공매도 세력들 공매도였다가 숏커버, 스퀴즈가 나온다는 얘기죠. 급등 급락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미리미리 대응 전략을 세워야 됩니다. 물량이 없기 때문에 특히 조심해야 돼요.
대한조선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대응 전략 자료입니다. KHI 블록딜 관련 대응 전략입니다. 매매 전략, 신호로 포착하고 패턴을 분석하는 방법. 세력들이 움직일 때 여러분 신호와 기술적 신호와 패턴이 바뀌게 됩니다. 매집 단계, 매도 단계, 단계가 올라갈 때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시나리오와 타점이 들어가 있는 자료입니다. 010-3158-8575 대안하고 알로 보내신 리포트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실시간 대응방 있습니다. 대한조선 관련 속보, 이슈, 차트 분석, 매매 사인, 주식 교육도 시켜드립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한 방인데요. 문자를 승인이라 보내시면 방에 입장시켜드립니다. 텔레그램 방과 종목 리포트, 그리고 최근에 대한조선 반등이 좀 나오면서 문자 신호로 타점을 받겠다는 분이 많았습니다. 샘플인데요. 종목명, 매수가, 비중, 사유 이런 식으로 문자로 타점을 공유해드립니다. 3158-8575 문자를 대안이라 보내시면 문자 신호로 타점을 정확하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여러분 시장의 변화, 금리 인하가 대세가 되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여러분 9월 16, 17일 이번 주죠. 돌아온 주에 연준에서 금리 결정이 됩니다. 0.25냐 0.5냐 이미 7월 달부터 기관들 외국인들은 담기 시작했습니다. 업종별 섹터별 영향 분석, 최대 수혜 업종, 핵심 중소형주 분석과 top pick 종목까지. 금리가 내려가면 IT나 바이오, 중소형주가 갑니다. 빚이 많거나 대출이 많은 기업들, 여러분들 계좌에 한 50%까지는 담으셔야 돼요. 만약에 빅컷으로 하게 되면 0.5까지 되면 100%까지 담아도 상관없습니다. 일단 50% 담으시고요. 이번 주에 금리 동향 보시고 010-3158-8575 금리라 보내시면 리포트를 보내드립니다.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 들어온 100조짜리 헤지펀드도 50%, 60%까지는 IT, 바이오, 중소형주를 담았습니다. 금리나 수혜주. 물론 장을 이끌었던 조선, 방산, 원전은 올라온 대로 매도를 하시고요. top pick 종목 문자 금리라 보내시면 편입할 종목들 있는 리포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한조선 관련해서 대한R입니다. 대응전략 리포트고요. 기술적 신호와 패턴에 따른 대응 전략과 KHI 블록딜 대응 전략이 들어가 있고요. 구독자분들 문자를 승인이라 보내시면 텔레그램 방에 입장시켜드리고 대안이라 보내시면 문자 신호로 타점을 알려드립니다. 모든 무료 서비스는 3158-8575 여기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자료가 안 들어온다. 스팸 문자 확인하시고 한 번 더 보내주시고 아니면 이메일 주소를 보내시면 요청하신 자료를 그쪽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대한조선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중요한 거는 1대 주주와 2대 주주는 경영의 지속성에 관심이 없습니다. 이익을 환수하려고 그럴 겁니다. 주가를 땡긴다는 얘기죠. 어쨌든 간에. 두 번째, 물량이 없는 12%짜리 품절주입니다. 여기서 바로 올라갈 수도 있는데 아니면 흔들었다 다시 갈 수 있다는 겁니다. 개인들의 신용이나 담보대출 매물도 털어버립니다. 그럼 여기 공매도가 또 개입이 되겠죠?
이 구간에서 굉장히 큰 변동성이 나타날 겁니다. 여기 내려올 때 거래가 실렸던 가격대 round number 10만원대 여기 돌파하는 게 관건이겠죠, 여러분. 여기서 아마 저항이 많이 걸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통과를 바로 할 수 있지만 밀렸다가 다시 갈 수 있다는 거. 그죠? 저점 매수 타이밍이 될 수도 있고 반등이 나온다면 여기서 고점 매도 타이밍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단기, 중장기 대응 전략, 블록딜 대응 전략까지 포함해서 리포트 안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KHI 블록딜 최종 목표가가 들어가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이런 내용이 실시간으로 공유되고요. 매도 매수 타점 대안으로 보내시면 문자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드리는 선물이 있는데요. 금리 리포트 뭐 당연히 챙기셔야 되겠죠. 이거는 금리나 수혜주 포트에 50%까지 담으셔야 됩니다. 제가 참석하는 주간 정보회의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회의하는 결과가 여러분 매주 토요일 A4 용지 한 장에서 두 장으로 정리가 됩니다. 세력들의 수급, 미공개 이슈, 국내 언론 어디에도 공개 안 된 자료들입니다. 이거 여러분 제가 공유해드리려고 그러는데 대신 이거는요 여러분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선착순이에요. 워낙 민감한 이슈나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다는 공개 못합니다. 정보라 보내시면 보내드립니다. 주말에 신청하시면 매주 월요일 날 오전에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자 정보 중간에 보고 나가신 분들은 이거를 못 들으셨겠죠. 끝까지 보신 분들만 이렇게 보내주시면 선착순 300명한테 보내드립니다. 매주 월요일 날 오전에 나갈 거니까요. 주말에 미리 신청하시고요. 금리 리포트 함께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대한조선은 대한조선대로 매매하시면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금리나 수혜주, 금리 리포트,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정보 보내시면 매주 월요일 날 오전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도 반등을 기대하면서 일단 금리는 내려갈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올라오게 될 텐데 올라올 때 어디까지 올라가느냐, 아니면 바로 빠졌다 다시 가느냐, 횡보를 하느냐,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시나리오, 타점, 최종 목표가, 블록딜 대응 전략에 따라 만들어놨고 텔레그램 방에 공유해드립니다. 대안 문자 신호로 원하신 분들 대안이라 보내시면 타점을 문자 신호로 공유해드리고요. 그리고 금리 리포트, 포트에 계좌의 50%까지 무조건 담으셔야 돼요. 0.25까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0.5가 되면요, 나머지 비중도 전부 다 100% 금리나 수혜주 담으셔야 됩니다. 잊지 마시고요. 미리 주말에 자료 금리라고 챙겨두시면 되고, 정보는 선착순이니까 영상 보시자마자 바로 신청하셔야 돼요. 300명 금방 찹니다, 여러분. 매주 월요일 오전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용량이 작아도요, A4 용지 한 장에서 두 장이지만 파괴력은 엄청납니다. 금리나 수혜주 제가 여기서 발췌한 겁니다. 정보 보내시면 매주 월요일 날 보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박 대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